감정이 어떻게 생기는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은 감정의 발원지를 명리학에서 발견하고 황제내경과 유식학으로 감정 작동 원리를 찾고자 하는 노력에서 시작합니다. 얼큰한 속풀이 명리 경진일주 편. 구독, 좋아요 and 알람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여러분 백룡 타고 태어난 경진일주 이야기 갑니다. 이 사람들 눈치 900단, 머리 100단, 근데 속은 부글부글거려요. 겉은 백금처럼 반짝이는데 속은 용암처럼 들끓는 타입이에요. 백룡의 괴강, 드러내고 싶은 자존심. 경진일주는 진토 위에 백용을 탄 괴강일주예요. 괴강이란 뭐냐? 북두칠성 앞쪽에 우두머리 별이에요. 그 말은 태어날 때부터 리더 기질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는요. 리더가 되려면 사람이 따라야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내가 다 알아, 내가 해 하는 스타일이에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진다니까요. 똑똑한 사람 좋아하지만 똑똑한 남편은 못 둬요. 일지 진토라는 게 시시한 남편 싫다 자리예요. 그래서 단순하고 순한 남자 보면 시큰둥. 근데 또 문제는 똑똑한 남편 만나면 저 인간 왜 저렇게 잘난 척해 하면서 못 놔둬요. 결국 자기가 더 똑똑해야 직성이 풀리는 타입. 이게 경진일주의 사랑 방식이에요. 눈치와 수완은 만렙. 경진일주는 진간 속에 효신이 들어있어요. 효신은 일 잘하고 수완 좋고 눈치 빠른 기운이에요. 그래서 회사나 조직 가면 저 사람 진짜 센스 있다 소리 들어요. 다만 너무 빠르다 보니 성공도 속전속결, 실패도 속전속결. 용은 한번 치고 올라가면 하늘 끝까지 가지만 한번 꼬꾸라지면 야반도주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파워 인생이에요. 정 많고 인정 많지만 그래서 힘들죠. 속에는 을계무가 숨어 있어요. 합이 중중하죠. 을경합, 무계합. 이게 뭐냐면 정이 너무 많다는 뜻이에요. 누가 도와달라 하면 거절 못해요. 그러다 보면 결국 손해보는 건 나. 그래서 이 일주는 베푸는 것도 많지만 뒤돌면 근데 왜 나는 이렇게 외롭지? 하는 고독감이 와요. 종교적 기질, 봉사활인명이 따르기도 해요. 경진일주는 진토 속에 양을 깔고 있어요. 양은 부양, 양육, 교육, 봉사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상담, 교육, 종교, 복지 같은 일에 잘 맞아요. 실제로 성공한 목회자나 강사 중에도 경진일주 많아요. 말도 잘하고 설득력도 있고 사람 마음을 흔드는 화술이 있어요. 상관이 감성계라서 눈물도 많아요. 그래서 누가 힘들다고 하면 본인도 같이 울어요. 여성이 경진일주라면 인물값 하는 미녀, 근데 한 손가락. 여자 경진일주는요, 미인 많아요. 근데 괴강이라서 기세가 세요. 내가 왜 저 사람 밑으로 들어가? 하는 자존심이 있어요. 그래서 남편 덕보기 어렵고 결국 자기가 벌고 자기가 사는 구조예요. 시시한 배우자는 싫고 능력 있는 사람을 찾지만 막상 만나면 왜 나보다 앞서가? 하면서 또 싸움 나요. 사랑도 일도 늘 경쟁처럼 느껴지는 인생이에요. 관재구설 조심. 경진은 상관이 정관을 치는 구조예요. 이게 뭐냐면 말 때문에 탈 나는 운이에요. 말은 잘하지만 그 말이 너무 솔직해서 탈.
그래서 경진일주는 꼭 명심해야 해요. 한마디 하고 싶은 걸 삼키면 천냥 빚을 면한다. 괜히 욱하면 진짜 그 한마디가 인생 꼬이게 만들어요. 돈은 벌지만 오래 못 갖고 흘러가요. 정재가 유화라는 신살에 걸려 있어요. 이건 안개처럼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돈이에요. 그래서 경진일주는 버는 속도도 빠르고 나가는 속도도 빨라요. 장사보다는 큰 조직 안에서 월급 안정적인 구조가 좋아요. 공직, 교육, 상담, 복지 이런 쪽이 인생의 롱런 포인트예요. 천라지망의 시험. 진술 자리엔 천라지망이라는 큰 그물이 있어요. 하늘과 땅이 그물로 묶인 상태라 이때 창업계약이사 금지. 이 시기엔 무조건 한 템포 쉬어야 살아나요. 특히 임진 계사년엔 승진운이 와도 받으면 괴롭고 한 발 물러나면 그 다음에 복이 들어와요. 경진일주는 쉬는 것도 능력이에요. 인생은 돌다리 두드리면서 건너라, 그게 개운법입니다. 그럼 왜 그런 감정이 생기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명리학적 측면으로 알아볼게요. 1. 음양오행으로는 한마디로 강철 속의 용암. 경진일주는요, 양금 위에 양토. 이 조합은 강철이 흙을 뚫고 나온 구조예요. 겉으론 냉정, 현실적, 논리형. 근데 진토 속엔 물도 있고 나무도 있어요. 즉 속은 부드럽고 정 많고 감정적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 많이 들어요. 쟤는 강해 보이는데 알고 보면 의외로 여려. 맞아요. 경진일주는 겉은 냉철, 속은 감성 덩어리입니다. 2. 인간관계의 지표를 나타내는 식성은 똑똑하고 정 많은 현실주의자. 경진일주는 기본적으로 머리 좋아요. 계수 상관 들어와서 감성 말재주 good. 을목 재성 들어와서 사람 챙기고 베푸는 성향도 있어요. 무토 편인이 있으니까 직관력, 통찰력 탁월하죠. 근데 문제는 이성, 감정, 자존심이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마음이 항상 복잡해요. 누굴 좋아해도 머리로 계산 먼저 해요. 이 관계 나한테 도움이 될까? 이게 경진일주의 인간관계 공식이에요. 따뜻한데 따뜻함을 바로 표현 못하는 스타일. 그게 또 매력이에요. 3. 에너지의 정도를 나타내는 12운성으로는 관대의 품격, 보여주는 인생. 경금에게 진토는 관대 자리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갓을 쓰고 세상에 등장하는 시기예요. 즉, 나 좀 봐라 하는 공적인 자아가 강해요. 체면, 이미지, 사회적 인정에 예민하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선 완벽주의자. 나는 제대로 해야 돼. 이게 장점이지만 동시에 감정 억압으로도 나타나요. 속상해도 말 안 하고 티 안 내요. 그러다 한번 터지면 와, 폭발력 장난 아닙니다. 4. 12신살의 배치는 괴강천라지망의 이중성격. 경진일주 하면 괴강 빠질 수 없죠. 괴강은 우두머리 별이에요. 자존심 세고 앞서가야 직성이 풀려요.
남 밑에서 일하면 속병나요. 그래서 늘 내가 리더 해야지 하는 욕구가 강하죠. 근데 이게 천라지망하고 엮이면 인생이 그물에 걸려요. 성공했다가도 한 번씩 운명의 테스트가 와요. 그 시기엔 절대 창업 확장 계약 금지. 딱 멈추고 자숙해야 살아요. 이 사람은 달릴 땐 용처럼 쉴 땐 스님처럼. 그게 개운법이에요. 5. 감정 패턴을 분석하면 강한 척하는 외유내강형. 이제 진짜 중요한 거. 경진일주의 감정 패턴 들어갑니다. 1. 자존심형 감정 구조. 내가 이 정도는 돼야지. 항상 자기 기준이 높아요. 남의 말 쉽게 안 믿고 믿을 땐 전부 다 줍니다. 그래서 상처도 크게 받아요. 2. 이성 감성 교차형. 마음은 정 많고 감성파인데 겉으론 나는 괜찮아 하며 무장합니다. 그래서 상대는 제 냉정해 하는데 본인은 속으로 울고 있어요. 3. 관계의 불균형형. 누군가에게 너무 몰입했다가 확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정도 했는데 왜 몰라줘? 하는 기대와 실망의 롤러코스터가 잦아요. 4. 리더 본능 외로움 공존형. 항상 앞장서야 직성이 풀려요. 근데 정작 아무도 자신을 이해 안 해줘서 다들 나만 믿고 있잖아 하며 혼자 버텨요. 이게 경진일주의 외로움이에요. 이번엔 경진일주의 감정 작동 과정을 황제내경편으로 알아볼게요. 1. 경진일주의 감정 구조 강철 속의 수. 경진일주는 금이 주체, 토가 뿌리예요. 단단한 철이 흙 속에 묻힌 구조죠. 근데 진토 안에는 수와 목이 숨어 있어요. 경진일주의 감정 원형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두려움, 생각, 분노, 슬픔. 다시 통제로 돌아가는 순환. 감정을 느끼기보다 분석하고 통제하는 패턴. 그래서 경진일주는 감정을 바로 표현 못하고 속에서 압축 저장해요. 이게 나중에 폭발하면 괴강의 폭발력으로 나옵니다. 3. 마지막으로 아뢰야식 경진의 무의식 작동법. 불교 유식학에서는 인간의 마음을 팔식으로 구분하죠. 그중 아뢰야식은 모든 경험, 기억, 상처가 씨앗처럼 저장되는 무의식 창고예요. 경진일주는 이 아뢰야식이 통제된 기억 창고로 작동해요. 마음속에 일어난 감정을 바로 내보내지 않고 이건 이성적으로 정리해야지 하고 압축 저장해요. 그런데 그게 너무 많아지면 아뢰야식 안에서 억눌린 감정의 씨앗이 자라요. 그게 어느 날 누군가의 말 한마디 인정받지 못한 상황에 욱 하고 튀어나오죠. 그게 바로 괴강의 폭발성이에요. 경진일주의 괴강은 자기식 아집과 아뢰야식의 억압감정 씨앗이 결합한 현상이에요. 즉 나는 옳다는 아집이 강할수록 감정의 탄성도 세집니다. 4. 경진일주의 감정 폭발 공식. 이 사람들의 감정은 이렇게 순환돼요. 두려움은 신경성으로, 계산은 비사고로, 억압은 금의 냉정으로 폭발. 즉 감정은 수에서 시작해서 화로 끝나요. 그래서 이 사람은 평소엔 물처럼 조용하지만 감정이 임계점에 닿으면 불처럼 폭발. 이때 말로 치는 상관의 칼날이 나옵니다. 상관경관 구조. 이제 실전으로 갑시다.
경진일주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흘려야 합니다. 황제내경에서는 기체즉병 기순즉안이라 했어요. 기가 막히면 병이 되고 흐르면 편안하다는 뜻이죠. 감정 조절 3법칙. 생각보다 호흡을 먼저. 기가 과잉되면 생각이 과해요. 명리에서 진토는 습토라 늘 머리 과열형. 그래서 화를 끌어내리는 호흡 명상, 단전호흡, 참선이 최고. 결정보다 표현을 먼저. 금은 결단의 오행이에요. 근데 그 결단이 너무 빠르면 감정이 배어요. 내가 옳다보다 나는 이렇게 느낀다로 바꿔 말하기. 이게 괴강 해독법이에요. 억압보다 순환을 택하라. 아래야식의 감정을 저장하지 말고 작은 감정일 때 바로 풀어야 해요. 글쓰기, 상담, 기도, 명상 등으로 감정 순환로 확보. 경진에게 필요한 건 더 강해지는 게 아니라 멈추고 흘려보내는 지혜예요. 오늘의 얼큰한 명리 속풀이. 경진일주 감정은 통제가 아니라 순환이다. 내 감정이 나를 다치게 하지 않도록 오늘은 조금만 느리게, 조금만 부드럽게. 그게 백룡이 하늘을 오래 나는 비결이에요. 여러분의 별난 친구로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편에는 신사의 마음 작동 원리를 해석해보겠습니다. 얼큰한 속풀이 명리로 다시 만나요.